응. 줄넘기 해봐. 너도 해. <laughs> 안녕하세요, 매직카드 여지입니다. 오늘은 대회 두 번째, 아니 줄넘기 이제 2라운드죠. 저번에 1라운드에는 1198점을 냈습니다. 이제 2라운드 때 과연 몇 점 낼까요? 1라운드, 2라운드 점수 합해서 총 점수를 해서 제 줄넘기 실력을 알아보는 대회인데요. 그래서 바로 2라운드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줄넘기를 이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경치 좋게 밖에서 했는데요. 안에서 했다보다 안에서 하니까
안에서 해보니까 너무 좁아서 계속 부딪히고.
네, 안에서 하니까 잘 안 됐어요. 집이 좀 좁아서 그래서 넓은 데서 하려고 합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시작해볼게요. 출발! 준비 시작! 네, 여러분 기회는 단 두 번입니다. 한 번 했고요. 이제 마지막 준비 시작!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 끝났는데요. 첫 번째랑 두 번째 총 몇 번 했냐면요. 아까 첫 번째가 206점이었거든요. 첫 번째가 206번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두 번째는 202번 했습니다. 그러니까 206 더하기 202는 408이죠. 오, 힘들어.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총 오늘 2라운드는 408을 했습니다. 408번 했는데요. 그리고 1라운드 때는 398점 했죠. 그럼 398 더하기 408 몇이지? 806. 398 더하기 408은, 408인가? 네, 408은 806점, 806점. 아, 건들지 마. 네, 806점입니다. 오늘, 네, 1라운드, 2라운드 총 합해서, 806점을 했고요. 주사위 튕기기보다 좀 못했습니다. 왜냐? 힘드니까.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밖에 나와서 했지만 정말 이 정도면 잘한 겁니다. 집에서 했을 때는 398점이었는데 2라운드 때는 406점, 408점. 그래서 총 밖에서 했을 때랑 안에서 했을 때랑 확실히 차이가 나긴 나네요. 그럼 여러분, 오늘 줄넘기 806점을 됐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매직카드 매직과 <laughs>
버터 슬라이드.
줄넘기 해봐. 너도 해.
아, 남겼다.
네, 여러분, 매직브라더는 1학년이니까 잘 못해요. 그럼 여러분, 빠바이. 해봐.
자, 준비. 시계놀이.
에휴, 잘 못하시네.
아, 네, 이거 시계놀이.
다시, 다시 해. 매직도 좀 빨리 돌려봐. 네, 매직브라 잘 못합니다. 네. 자, 매직브라더 가자. 좀 뒤로 가시고. 돌린다.
하,
미안해, 맞춰서. 간다.
하, 하.
아유, 매직브라도 못하네.
야, 나 잘해.
에휴, 못하네.
야, 내 진짜 실력 보여줄까?
아니?